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교회 예수를 10년 믿고 20년 믿어도요, 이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모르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에 돌아가는 이야기하면요, 아주 입에서 거품입니다. 거품으로. 뭘 그렇게 잘해. 연예인이 어디에 점 있는 것까지 다 알아. 연예인들 생일까지 다 알고 운동선수 뭐까지 다 알아요. 근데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하나도 몰라. 그러면서 예수는 오래 믿었다고 그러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근데 하나도 답답하지도 않아. 속상해하지도 않아. 야, 내가 뭔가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아. 기적이죠. 나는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보다 그게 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보다 더 기적이에요. 어떻게 예수는 10년, 20년, 30년 믿었는데도 이거 연예인이 점 하나 어디 있는 건 아는데 성경에 대해서는 말하면 하나도 모르면 그게 뭐예요? 그런데도 하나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운 것도 없고 놀라는 것도 없고, 그리고 아주 참 뭐 정말 아주 마음이 참 좋아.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가슴을 찢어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가슴을 치면서 내가 이러면 저 보따리 싸가지고 기도원 일주일 갔다 와서 내가 도대체 예수를 믿은 거야? 장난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도원이라도 한 번씩 가고 금식도 3일씩 하고, 야 그까짓 거 3일 안 먹으면 어때? 죽음을 막는 거지. 그런 마음을 한번 가져야 하나님도 역사하지. 하나님이 역사할 근거가 없잖아. 근거가. 내 방식대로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들으면서 조금씩이라도 깨우치라고 제가 사도행전을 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사람이 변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사도 바울같이 하루아침에 뒤집어질 수도 있지만 그 물을 끓이면 천천히 데펴지듯이 그렇게 변화되는 것도 있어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교회에서 6개월, 1년 혹은 한 3년 정도 지나게 되면 믿음과 신앙이 견고해질 수 있기를 바라요. 다른 데서는 어땠든지 모르지만 또 우리 교회에서 그동안 신앙생활 때 제가 지금 많이 이렇게 말씀을 했어도 또 한쪽으로는 너무 많이 풀어준 그런 그 교육이 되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지 지금 오늘이 원년이다, 오늘이 시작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성경 한 절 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에서 찬송가 하나 부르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에서 1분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면서 하나하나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 만나는 거예요. 뭐 누군 머릿속에서부터 이 뱃속에서부터 뭐 머릿속에다 성경 다 담아놓고 옵니까? 그런 사람도 없어요. 목사인 저도요 성경 모르는 게 더 많아요. 그러나 성경을 모르고 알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고 내 마음이 지금 어떤 쪽으로 향하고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단 말이죠. 왜 제가 서두에 특별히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이 사도행전교회 특징 5개를 보니까 기가 막혀서 그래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지만 사실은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거울에다 놓고 하듯이 하거든요. 그래서 사도들을 보면서 이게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졸리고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피곤해도 이건 장난이 아니다. 사도들을 보면은 그들은 생명을 걸었고 그들은 잠잘 새도 없고 누울 새도 없고 그들은 정말 복음의 생명을 건 자들이구나. 맨날 이 사도 바울이니까 맨날 소송에 끌려다니고 맨날 옥에 가고 맨날 매맞고 맨날 채찍질 당하고 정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짬만 나면 또 이 동네로 갔다 저 동네로 갔다 하는 것을 보면서 지금 목사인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들을 때 조금 좀 거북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게 사실은 저에게 말씀을, 이게 제가 저에게 말씀을 하면서 이 말씀이 흘러서 여러분에게 은혜로 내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은혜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